내가 해야 되는 거야.
뭐 이번엔 세 번, 세 개로 던져볼게, 얘들아. 그, 아, 그거 하기 전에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붙여가지고 하나, 그리고 두 개가 같이 붙어서 나는 거예요.
가다가 같이 분리는 안 되는 거죠? 가다가.
아, 분리해볼게요, 이번에. 세 개를 겹쳐서 같이 날아가면 이걸 살짝 이렇게 조금만 붙이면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너무 세게 안 해도 이렇게만 하면 같이 날아가는데 살짝만 이렇게 틈을 주면 동시에 날릴 수 있어요. 헤이!
와. 와. 오. 드,
저의 flying disc는 ultimate 중심보다는 이 던지는 거에 그 곡선의 미를 좀 많이 생각해요.
드롭, 선생님 drop이요, drop.
드롭! 네, 드롭. 뭐 이게 잊어먹으려고 하는 말씀. 드롭은 어, 아까 하이저와 앤하이저의 중간 대신 높게 떴다 떨어지는 겁니다. 던질 때 마지막 순간에 기울기가 중요해요.
오.
또 다르죠? 이거 세 가지를 다 해볼게요.
이야.
에, 하이저, 하이저. 애들이 받을 생각을 안 하네. 오케이. 그 다음 앤하이저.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 기울기가 다양해요. 그 다음 드롭.
잔디 파일 것 같은데?
드롭이긴 한데 마지막에 바람 조금 받으니까 이게 조금만 해도 방향이 바뀌죠.
바운스.
바운스. 네, 바운스는